이 문제는 뭐 많이 풀어봤는데 왜 C인지 모르겠다. 맞지? 잠깐만. 이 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. 이 식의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는데 에프엑스에 관한 식의 관계식이 이렇게 나왔어요. 맞지? 예. 변수가 같으면 훨씬 쉽습니다. 자, F 아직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의 영에 두 근이 알파 베타예요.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고 알파 베타는 일인데 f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사 알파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여기다 하나 더 해보면 이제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. 하나만 하면 됩니다. 왜? F 알파나 F 베타나 관계식이 똑같기 때문에 F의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일은 마이너스 사 알파예요. 근데 우리가 요 식을 X로 바꾸기 위해서 얘를 알파로 바꾸면 됩니다. 마이너스 알파 빼기 일을 알파로 바꾸려면 여기다 뭘 대입하면 될까 생각하면 됩니다. F에다가 마이너스 알파 넣어야지 알파 되겠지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마이너스 일 빼기 일 이렇게 되면은 알파 자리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으면 되겠다. 하지? 계산해봐라. 알파 더하기 일 빼기 일 하면 알파 되겠지. F 알파는 사 알파 더하기 사입니다. 그러면 F 알파 빼기 사 알파 빼기 사는 영에 두 근이 알파 베타예요. 이 두 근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는 식이 이 식이니까 F X 빼기 사 엑스 빼기 사는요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이다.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오다. 그지? 에프엑스는 영이 아니다. 요렇게 되겠습니다. P 더하기 Q를 묻네요. P 더하기 Q는 십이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다.